자, 파사쥬팝 십 점 영 이 번 들어갈게. 이 번 마찬가지로 뭐 연결사 문제지. 일단 이 이 번 같은 경우도 연결사 이 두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활용해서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아이고, 어, 여-, 여기 하나 더 해야 되겠네. 그리고 이거 주제에 관련된 거, 주제라고 하면 이렇게 또 보면 돼. 어떤 이 사람이 전달하고자 하는 새로운 정보가 바로 주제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들은 그렇지. 요거 요렇게 이제 연두색으로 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 글에서 이 글을 통해서 이 작가가 우리에게 전달하고 싶은 새로운 정보라고 볼 수 있다. 이게 주제지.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자. 어, 최근 연구, 다섯 마리의 사로잡힌 그 침팬지에 대한 한 연구가 보여주었습니다. 뭐를? 침팬지들이 are able to recognize, 얼굴을 알아차릴 수 있다고, 인식할 수 있다고, 거의 인간만큼이나 잘, 인간만큼이나 잘 알아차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뭐 빈칸 나올 수는 있겠지. 근데 뭐 그렇게 어려운 빈칸은 아니겠지. 자, 그러면서 not too long ago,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과학자들은 믿었습니다. 얼마 전에 믿었대. 뭐라고 믿었겠니? 침팬지들이 had a poor face recognition. 자, 안 좋은, 형편없는 얼굴 인식 능력을 가졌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뭐야? 그것은 판명되었습니다. 하니까 이건 가주어 진주어고 이게 그러나겠지. 그러나 그것은 판명되었습니다. 뭐라고? 그 연구원들이 침팬지들에게 오직 인간의 얼굴만을 보여줬다라는 것이. 해놓고 이거는 분사구문이야. 뭐? 가정하면서. 뭐를 가정했니? 그것들이, 여기서는 인간의 얼굴이지. 바로 인간의 얼굴이 어, 더 구별하기 쉬울 거라고 가정하면서, 그지? 오직 침팬지들에게 인간의 얼굴을 보여줬다는 게 판명됐대. 이 <laughs> 연구원들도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사실 우리가 뭐 개 종류, 그, 그 종류면 다 같은 종류로 보이지. 거기서 구별을 잘 못하잖아. 근데 원숭이한테 우리 인간의 얼굴을 보여줬으니. 자, 어쨌든 it wasn't until chimpanzees' faces were used. 자, 해가지고 이렇게 it was not until이잖아. 이거는 사실 강조용법인데, 엄밀하게 이거는 강조용법이야. 강조용법인데, 자, 침팬지가 blah blah 한 것은 뭐 침팬지가 이렇게 했을 때까지는 아니었다. 이게 뭐 직역이겠지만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직독직해하기 쉽게 it wasn't until 하면 이렇게 하고 나서야 됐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거야. 자, 해보자. 자, 침팬지들의 얼굴이 사용되고 나서야 침팬지들은 보여주었습니다. 얼굴 인식 기술을. 뭐? On a par with ours. 우리의 얼굴 인식 능력과 거의 동등한, 거의 일치하는, 그에 상응하는 그런 얼굴 인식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능력이야. 이거는 기술 밑에 붙는 거야. 어떤, 뭐를 포함하는? 바로 어, 친족의 어떤 표시를 알아차리는 능력을 어, 포함하는. 그러니까 아, 이게 나하고 같은 종족이다. 이런 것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인식 능력을 가졌다는 거겠지.
그런데 여기서 또 무슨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침팬지들은 have good voice recognition skill, 좋은 어, 목소리 인식 기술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위에서는 지금 무슨 얘기했어? 얼굴 인식 능력을 얘기했어. 그런데 갑자기 여기 보, 목소리 인식 능력이래. 그럼 뭐 하는 거야? 또 다른 새로운 정보를 전달했지? 근데 이거의 범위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정도의 정보지. 얘가 만일 일 차 정보면 일 차 정보, 이 차 정보면 이 차 정보. 그지? 어, 어떤 문장 간의 종속 관계가 아니다. 그래서 바로 in addition 답은 되겠네. 그래서 게다가 침팬지들은 좋은 목소리 인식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거의 예시가 들어갈 거야. 한 암컷이 제시받았을 때 뭐를 사진과 그리고 어떤 그 친근한 침팬지의 어떤 발성의 녹음들을 함께 이렇게 제시받았을 때 그녀는 성공적으로 그 울음소리를 매치시켰습니다. 어디에? 그 바로 사진에. 뭐, 뭐에 대한 사진들? 아주 다양한 발성 유형의 사진에 그 소리를 매치시켰습니다. 근데 그러한 발성 유형은 뭐를 포함했지? 웃음, 투덜거림, 그리고 비명을 포함하는. 그러니까 이런 왜 비명 소리 들려주고 야, 여기에 적합한 사진 골라라 이러면 막 비명 지르고 있는 침팬지 사진을 탁 매치시키고, 그지? 어, 투덜거리는 소리 들려주고 여기에 어, 맞는 사진을 골라라 하면 그 사진 탁 매치하고 이런 능력까지 보여주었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 이번에 궁극적으로 답은 however, in addition. 너희들이 준비할 때 지금 일단 연결사 문제로 나왔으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는 뭐지? 바로 순서 문제, 그 다음에 문장 넣기 문제. 오케이? 그 다음에 음, 이 주제에 관련된 부분은 선생님이 표시한 이 형광펜 부분이라는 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물론 뭐 빈칸이 나올 수 있는데 뭐 빈칸 문제의 매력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한다. 자, 이 번 여기서 마치자.